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한 컬러 잉크 복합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유지비가 저렴하면서 속도도 빠르고 에이디에프에 팩스까지 찾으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번 제품은 all black이라 변색이나 외부 오염에도 강한데 책상 어디에 올려놔도 무난하고 깔끔했어요. 먼저 크기가 상당히 컴팩트한데요. 가로 사백삼십오 밀리미터, 세로 사백십팔 밀리미터, 높이 백팔십 밀리미터로 보통 레이저 복합기의 절반 정도이고 스마트폰보다 조금 높은 정도라 좁은 공간에도 설치하기 쉽겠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보통은 용지함 따로, 출력함 따로 있는데 이 제품엔 출력함이 따로 없고 용지함 위로 바로 출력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부피가 이전 모델보다 약 십이 퍼센트나 줄었는데 아이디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무게도 구 킬로그램대라 이동하기도 쉽겠더라고요. 디스플레이는 일 점 팔 인치 컬러 에이치디라 시원시원하게 확인할 수 있고 직관적인 버튼으로 빠르게 조작할 수도 있었어요. 가끔 딱딱한 플라스틱 버튼은 누를 때 아프다고 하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고무라서 통증 걱정도 없고 부드럽게 눌렸어요. 여기에 전면 조작부는 사 단계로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서 있을 때도 조작하기 편하고 앉아있거나 제품 이동 시에는 평평하게 할 수 있어서 수월했어요. 성능은 어떨까요? 인쇄 속도는 흑백 최대 십칠 알피엠, 컬러 최대 십육 점 오 알피엠으로 동급 제품 중에서도 가장 빨라요. 첫 장 출력은 흑백 육 초, 컬러 육 점 오 초로 빠르고 해상도는 천이백 바이 육천 디피아이까지 지원됩니다. 덕분에 차트나 그래프가 있는 문서도 깔끔했고 자동 양면 인쇄도 지원해서 유지비를 절감할 수도 있습니다. 사진도 쨍하게 잘 뽑히는데요. 청바지 질감에 물감인지 페인트인지 칠한 그런 질감들이 잘 표현됐죠. Borderless 인쇄도 가능해서 포스터처럼 여백 없이 출력할 수도 있어요. 멋있고 선명하게 잘 뽑혔죠. 남자들의 로망, 스포츠카 다들 한 대쯤은 갖고 계시죠? 이런 것도 쨍하게 잘 뽑혔고, 미군 군용차, 저도 군대에서 이런 거 몰았는데 그립네요. 이런 식으로 쨍하게 잘 뽑혔습니다. 사실 속도보다 중요한 게 잉크 유지비죠. 잉크 한 병당 만 이천 원 정도에 컬러는 최대 오천 매, 흑백은 최대 칠천오백 매까지 출력할 수 있어요. 한 장당 인쇄 비용이 단 팔 점 팔 원이라 거의 부담이 없어요. 심지어 처음엔 흑백 잉크를 한 병 더 제공해줘서 만 오천 매나 출력할 수도 있죠. 그리고 잉크 복합기 하면 충전하면서 쏟거나 묻을까봐 걱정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뒤집어 흔들어도 흐르지 않고 주입구에 꽂아야만 잉크가 흐르니까 안전하고 깔끔해요. 충전 속도도 기존 대비 두 배나 빨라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입구마다 모양이 다른 오주입 방지 기능이 있어서 잉크가 섞일 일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다양한 유지관리 기능으로 깔끔하게 청소할 수도 있지만 사실 사용할 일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 제품엔 자동 셀프 클리닝 기능이 탑재돼서 약 삼십 일마다 자동으로 청소해주니까 옛날처럼 노즐이 막히거나 흐려지는 일이 없을 거예요. 용지함은 어떨까요? 표준 용지함은 최대 백오십 매까지 넣을 수 있고 에이포 외에 다양한 용지도 지원돼요. 사용할 땐 용지 받침대를 쭉 뽑아서 받칠 수 있어요. 특히 이 용지함 손잡이, 어떤 제품은 잡기가 나쁜데 이건 손잡이가 커서 넣고 빼기가 편했어요. 그리고 보통 다른 프린터는 용지함이 이만큼 튀어나오는데 이건 손잡이 말곤 튀어나온 게 없어서 깔끔하기도 하고 공간 효율도 완벽했어요.
뒤쪽의 다목적 용지함은 안 쓸 땐 닫아서 먼지 유입을 막고 쓸 땐 로브처럼 펼칠 수 있는데 용지 받침대가 건담 윙 같아서 인상 깊었어요. 용지는 최대 팔십 매로 에이포부터 여러가지가 지원되는데 컬러 페이퍼나 특수 용지 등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스캔은 신분증이나 책 같은 건 스캔판을 열어서 작업할 수 있고 여러 장의 용지는 에이디에프에 삽입해서 빠르게 처리할 수도 있어요. 속도는 흑백 삼 점 삼오 초, 컬러 사 점 삼팔 초이며 광학 해상도는 최대 천이백 바이 이천사백 디피아이, 소프트웨어 확장 시 무려 만 구천이백 바이 만 구천이백 디피아이까지 가능해요. 복사도 스캔판이나 에이디에프로 여러 장 처리할 수 있고 속도도 흑백 최대 십삼 알피엠, 컬러 최대 십 점 오 알피엠으로 빠른 편이에요. 전면에 컬러 버튼을 눌러 복사할 수 있는데 굳이 컬러가 필요 없을 땐 흑백으로 복사해서 잉크를 아낄 수 있어요. 여기에 자동 양면 복사까지 지원돼서 교재나 유인물 제작 시에도 유용하실 거예요. 이 제품은 팩스도 지원되는데요. 십사 점 사 케이비피에스 모뎀이 탑재돼 문서를 안정적으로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만약 팩스 번호가 없거나 여건이 안 돼도 팩스처럼 보낼 수 있는데요. 브라더 홈페이지에서 설정한 메일 주소로 본문 내용과 첨부 파일을 보내면 해당 프린터로 본문과 첨부 파일 모두 인쇄됩니다. 외부에서 팀원들한테 급하게 인쇄물을 보낼 때 좋을 것 같네요. 연결도 간단한데요. 유에스비 이 점 영 케이블부터 랜선, 와이파이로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들은 상판을 열고 안쪽에 끼울 수 있는데 라인에 맞게 홈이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피씨 연결 방법은 피씨에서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누르고 프린터 및 스캐너를 검색, 실행하시고 장치 추가 클릭, 티 구삼영 디더블유가 나오면 장치 추가를 한 번 더 클릭하면 바로 연결됩니다. 피씨 없이 모바일로도 출력할 수도 있는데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브라더 모바일 커넥트 앱을 설치해서 문서나 사진을 선택해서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브라더를 처음 접하신 분도 있겠지만 천구백팔 년에 설립된 프린팅 전문 기업이에요. 사무용은 물론 가정용 프린터부터 복합기, 라벨 프린터까지 다양한 오피스 제품을 개발하고 있죠. 현재 사십 개국 이상에서 판매 중이고 항상 고객의 곁에 라는 슬로건처럼 신뢰성 높은 품질과 고객 중심의 기술을 꾸준히 보여주는 글로벌 기업이에요. 특히 삼십 피피엠 이상 에이포 흑백 레이저 프린터 복합기 부문에서 칠 년 연속 글로벌 일 위, 에이쓰리 컬러 잉크젯 복합기는 무려 십칠 년이나 연속 세계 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 에이에스도 전국 삼백오십팔 개의 서비스 센터에서 빠르게 지원받을 수 있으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더 엠에프씨 티 구삼영 디더블유를 알아봤는데요. 저렴한 유지비, 빠른 속도, 무선 연결까지 모두 갖춘 복합기예요. 사무실이나 학원, 병원은 물론이고 가정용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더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